<laughs> 내가 좀 먹어봐. <laughs> 내가 먹어봐. 응. 옳지. 옳지. 어이, 잘 먹네. 잘했어요. 새가 먹으세요. 옳지, 잘 먹네. 옳지, 잘 먹네. 맛있어요? 욕심쟁이. 양손에 잡고 먹으려고? 헉, 맛있어요? 맛있어요? <laughs> 아, 너는 왜 그러고 있냐고. <laughs> 무섭다고. 엘리 무서워. 다 먹었어. 채야 다 먹었네. <gasps> 잘했습니다. 아이 잘했어요. 다 먹었어요. <laughs> 주세요. 알겠어, 알겠어.
경기도가 고향별보다 훨씬 살기 좋다고 말하며 넘버2는 과거 넘버원의 애인이었던 넘버제로의 전화번호를 알려준다.
오이?
마침내 둘은 꿈에 그리던 재회를 하게 되고 넘버원은 거기에 있을 때보다 너무나 예뻐진 그녀를 고향별로 돌아가려고 한다.
박스 시작. 박스 짝짝 시작. <laughs> 옳지, 옳지.
하지만.
다 먹었다. 쟤 다 먹었다. 똑똑 튤립아 안녕. 튤립아 안녕.
네.
<laughs> 잘 돌리네?
아이디어가 이미지가 아니 나왔다.
고양이랑 줘봐.
제 생명.
어. 빠빠빠빠따. 우와. 알죠, 알죠, 알죠. 첨벙 첨벙. 이상한 뚜루루 귀여운 뚜루. 기다려. 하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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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기다려. 엎드려, 엘리. 옳지. 손. 손. 옳지.